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7일 주요 뉴스입니다. 김홍장 시장 주재로 신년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평택세관 당진감시소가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용근 민주평화통일자문회 당진시 협의회 회장이 대통령 표창을 수여받았습니다. 김홍장 시장의 역점 시책인 당진시 주민자치협의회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반복되는 한파와 폭설로 인해 채소값이 폭등했습니다. 충청남도 수소차 부품산업 육성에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구제역 방역초소를 방문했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뉴스 신지입니다. 17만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행정을 펼친다는 김홍장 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김 시장은 지난해를 돌아보며 민선 5기와 민선 6기가 어우러져 안정적인 시정 운영을 펼친 한 해라고 전했는데요. 이어 2015년에 역점을 두고 추진할 30개 사업 또한 제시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2015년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조금 늦더라도 형식과 전시행정을 탈피하고 시민 기대에 부응하는 실질적 행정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사회 지도층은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정신을, 시민은 아낌없는 시정의 참여와 조언을, 공직자는 시민을 진정한 주인으로 섬기는 마음을 갖고 모두가 하나 되는 당진시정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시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지난해를 돌아보며 각 분야별로 거둔 주요 성과를 언급했으며 올해 역점을 두고 추진할 30개 사업을 제시하고 17만 시민과 함께 추진해 나갈 것을 시사했습니다. 이후 진행된 질의응답에서 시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철탑 및 송전선로 지중화 문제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국가적 차원의 에너지 수급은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더 이상의 철탑은 안 된다며 정부 차원에서도 송전선로에 대한 지중화 또는 이에 상응하는 대책을 마련해달라는 것이 우리 시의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농업인과 농협이 주체가 되는 삼농혁신을 통해 농협의 개혁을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평택세관 당진감시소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본래 현대제철 내에 위치했던 감시소가 부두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당진항 지원센터 내 당진지소로 확장 이전했다고 합니다.
평택세관 당진감시소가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소식에서는 김홍장 당진시장과 이재광 당진시의회 의장, 방기준 당진지소장을 비롯해 관계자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당진감시소는 본래 현대제철 내 업무동에 위치해 있었으나 부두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당진항 지원센터 내에 당진지소를 확장 이전했습니다. 한편 당진항 물류의 지속적 증가에 따른 항만 경쟁력 제고를 위한 행정과 업무 등 복합 공간인 당진항 지원센터가 건립돼 항만 이용 선주와 화주, 이용자들에 대한 행정 서비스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이홍근 민주평통 당진시 협의회 회장이 대통령 표창을 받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회장은 평화적 통일 기반 구축과 국민통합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보도에 오다솜 기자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당진시협의회 이홍근 회장이 국민훈장 목련장을 수여받았습니다. 대통령 직속 헌법기구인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로부터 평화적 통일기반 구축과 국민통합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은 이 회장은 지난달 19일 서울 백범 김구기념관에서 목련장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수여 대상은 국민훈장 모란장 7명과 동백장 9명, 목련장 12명 등입니다. 지역에서 통일 활동을 적극적으로 한 34개의 지역협력의회는 민주평통 의장표창이 전달됐습니다. 이어 지난달 29일에는 아산시 소재의 호서 웨딩홀에서 당진시 협의회 이준섭 교류협력 분과위원장과 류지원 자문위원이 민주평통 의장표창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홍근 회장은 전달식에 참여해 당진시 협의회의 우수 사례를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김홍장 시장의 역점시책인 당진형 주민자치협의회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주민자치협의회는 조례 제정 위법성의 문제 소지를 감안해서 회의 명칭을 협의회로 변경했으며 특별법 근거를 삭제하고 협의 권한과 협의 기능에서 주민수건 사업 등을 삭제했습니다. 앞으로 지역 현안 해결에 주민이 앞장서 해결하는 주민이 주인인 주민자치협의회 행보에 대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당진시의회가 제2회 당진시의회 제2차 정례회 본회의에서 당진시가 제출한 당진시 주민자치협의회 설치 운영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주민자치협의회 설치 운영 조례는 김홍장 시장이 민선 6기 출범 이후 추진한 주민자치회 설치 운영 조례를 수정한 것으로 지방분권 및 지방행정체제 개편에 관한 특별법 제29조 3항에 따른 조례 제정 위법상의 문제 소지를 감안한 것으로 회의 명칭을 협의회로 변경하고 특별법 근거를 삭제했으며 협의 권한 및 협의 기능에서 주민수건 사업 등을 삭제한 것입니다.
당진시 주민자치협의회 주요 권한과 기능을 살펴보면 제5조 주민자치협의회는 읍면동의 행정기능에 속하는 사무 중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 1. 협의 권한. 지역 현안 및 지역 갈등 문제 등 주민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읍면동 기능에 대한 협의 권한. 2. 수탁 권한. 읍면동 행정기능 중 주민자치협의회에 위탁하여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되는 업무의 수탁 처리 권한. 3. 주민자치협의회 관련 권한. 마을축제, 마을신문, 소식지 발간 등 순수 근린자치 영역에서 주민자치협의회 유지를 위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 제6조 주민자치협의회는 제5조에 따른 권한을 갖고 주민자치협의회 구역 내의 주민화합 및 지역 발전을 위한 사항과 지방자치단체가 위탁하는 사무의 처리에 관한 사항을 수행하며 그 기능을 예시하며 다음 각호와 같다. 1. 읍면동의 행정기능 중 주민생활과 밀접한 지역 현안 및 지역 갈등에 대한 협의 조정. 2. 읍면동 행정기능 중 주민자치센터 운영 등 주민자치협의회에 위탁하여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되는 업무의 수탁 처리. 3. 지역경제 발전 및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공동체 사업 추진. 4. 기타 각종 교육활동, 행사 등 순수 근린자치 영역의 주민자치 업무. 5. 그 밖의 관계 법령, 조례 또는 규칙으로 위탁한 사항. 이처럼 수정된 조례를 살펴보면 당초 소규모 주민 수건사업 등의 협의 권한을 부여한 것과는 달리 수정안에서는 지역 현안 및 지역 갈등 문제 등을 권한으로 부여해 주민자치회가 소규모 사업 등에 관한 우선순위를 정하는 기능을 삭제하며 협의회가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에 앞으로 당진시 주민자치협의회가 이끌어나가는 실질적인 주민자치에 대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소한인 어제 무척 추웠었죠. 반복되는 한파와 폭설에 채소값은 폭등했습니다. 이 때문에 새해 밥상 물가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오다솜 기자입니다.
반복되는 한파와 폭설 등으로 서민들의 새해 밥상 물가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추위에 약한 상추와 시금치, 대파 등 일부 채소류를 중심으로 가격이 폭등하면서 시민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5일 농수산식품유통공사 충남지사에 따르면 이날 오전 당진 시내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의 각종 채소류 가격을 조사한 결과 지난해 가을철보다 2배 가까이 가격이 폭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도 10% 이상 훌쩍 뛴 비싼 값에 매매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 같은 가격 변동은 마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금치와 대파, 오이와 호박, 청양고추 등 실생활에서 자주 찾는 채소류가 가지런히 진열된 장소에서도 손님들의 발길은 이어졌지만 부쩍 높아진 가격에 쉽사리 바구니에 담지 않는 모습입니다. 한편 이곳에선 상추 180g 봉지 하나에 1,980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1,750원은 물론 10월 가격인 980원과 비교해도 100% 이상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충청남도 수소차 부품산업 육성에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소연료 전지차 부품 기술개발 사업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절차를 통과했기 때문인데요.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도는 2015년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지난 10월 신청한 수소 연료 전지차 부품기술 개발 및 기축 구축 사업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심사 절차를 통과했다고 6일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도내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 부품 산업 육성을 위한 예비 타당성 조사 사업은 기획재정부의 최종 판단으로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과할 경우 자동차 부품 산업 육성에 본격적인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수소 연료 전지차 육성을 위한 예타 사업은 지난 23일 열린 한국산업기술진흥원 민간검토위원들의 사전검토와 지난 23일 산업통상자원부의 사전심사를 연이어 통과했습니다. 도가 신청한 이번 예타 사업은 국비 1,550억 원과 지방비 466억 원, 민자 308억 원 등 총 2,324억 원의 규모입니다. 한편 앞으로 충남도는 전문가로 구성된 예타 사업 실무추진위원회를 운영하고 충남TP의 전담 전문 인력을 보강하는 등 남은 절차 준비에 만전을 기울인다는 계획입니다.
돼지 구제역은 기온이 낮으면 낮을수록 바이러스 전파력이 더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강추위로 인해 방역은 더욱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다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까지 검출되면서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구제역 유입 예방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는 구제역 방역대책 상황실을 24시간 확대 운영해 비상체계 근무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는 관내 지역에서 축산농가를 출입한 차량으로 인한 구제역 유입을 예방하기 위해 거점 방역초소를 설치해 24시간 방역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긴급 예방접종을 완료하고 2차 보강접종을 실시했으며 축산농가에서도 차단 방역과 예찰을 수시로 실시하는 등 방역활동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충남 지역 단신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KTX 공주역과 계룡시를 연결하는 도로 개설 방안이 중장기적으로 추진됩니다. 공주와 논산, 부여 등 3개 시군과 공주역을 잇는 셔틀버스 운행도 검토됩니다. 이와 함께 충남도는 공주와 논산, 계룡과 부여, 청양 등 5개 시군을 공주 역세권으로 묶어 교통, 역사, 문화, 교육, 주거, 산업 등 융복합발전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서산시 중앙로 일원의 간판이 대대적인 교체에 들어갑니다. 시에 따르면 서산시청 앞에서 3일상가 사거리에 이르는 800m 구간이 행정자치부에서 추진하는 올해 간판 개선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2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행정자치부는 전국 240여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심사를 벌여 24개소를 선정했으며 충남도에서는 서산시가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충남도 교육청은 5일에서 6일 경기도 일원에서 특성화고 취업부장 41명을 대상으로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수는 특성화고 취업중심 교육과정 운영 및 취업지원 조직 개선 방안을 모색해 취업지도 우수 사례 공유를 중심으로 짜여졌습니다. 태안군은 지방기금 건정성과 효율성, 투명성을 높고자 기금 운영의 성과 향상을 위해 노력해온 결과 행정자치부에서 주관한 2013 회계연도 자치단체 기금운용 성과를 분석해 우수단체에 선정돼 행정자치부 장관 기관표창을 받습니다. 충남도의회 윤석후 의원과 조길행 의원이 지역 깊숙이 내재한 현안 해결사로 떠올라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지역구인 공주시의 크고 작은 현안을 매듭짓기 위해 예산 확보전에 뛰어든 결과 올해 무려 194억 원의 도비를 매칭시키는 데 일조한 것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오늘 하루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해 중부해상의 물결은 오전에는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 오후에는 1에서 2m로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당진 지역 최저기온 영하 7도, 최고기온 0도 예상됩니다. 아산, 예산, 천안 지역 역시 최저기온 영하 7도, 최고기온 0도 기온 보이겠습니다. 보령과 서천 지역 최저기온 7도까지 떨어졌다가 최고기온은 1도까지 오르겠고요. 공주 지역 최저기온 영하 9도, 최고기온은 0도 기온 보이면서 기온차 크겠습니다. 오늘도 옷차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충남 지역에 한파주의가 발령 중인 가운데 내일도 오늘과 같은 비슷한 기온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